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자신이 에덴 동산의 아담이라면 절대 선악과를 먹지 않을 것이라 말하는 사람을 종종 보곤 합니다. 정말로 우리가 아담이 되어 에덴 동산에 살았다면 우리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았을까요? 창세기의 원역사는 이러한 질문에 답을 담고 있습니다. 다시 기회가 주어졌을 때 사람이란 존재는 자신의 죄를 뉘우쳐 이전과 다른 삶을 사는지 아니면 이전과 같은 삶을 사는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원역사의 구조를 통해 우리가 아담이 되어 에덴 동산에 산다면 어떠한 선택을 하게 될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첫째는 원역사라 불리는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이고 둘째는 족장사라 불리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오십 장입니다. 원역사는 천지창조를 시작으로 아담과 하와, 선악과 사건, 가인과 아벨, 노아 시대의 홍수와 방주, 바벨탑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족장사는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그의 아들인 이삭, 그리고 이삭의 아들인 야곱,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이야기는 원역사에 속한 이야기입니다. 아담의 자녀들은 지난 시간 나눈 것처럼 가인의 후손과 셋의 후손으로 나뉘어졌고 이들은 시간이 지나며 구별되고 분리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습니다. 때문에 이 땅에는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자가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세상을 물로 심판하였습니다. 큰 홍수를 일으켜 모든 생물을 죽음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홍수의 진행 과정은 창세기 팔 장 일 절을 중심으로 대칭 구조를 가집니다. 특히 홍수가 진행되는 날짜는 창세기 팔 장 일 절을 중심에 두고 정확하게 대칭됩니다. 칠 일, 칠 일, 사십 일, 백오십 일로 시작된 홍수가 백오십 일, 사십 일, 칠 일, 칠 일로 회복되었습니다. 의도적으로 데칼코마니를 만들어내듯 홍수의 시작과 홍수의 회복을 대칭되게 구성한 것입니다. 이러한 구성은 원역사 전체를 지배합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은 창세기 팔 장 일 절을 중심에 두고 대칭되는 구조로 구성되었습니다. 홍수전과 홍수후가 정확히 포개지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은 엿새 동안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였는데 창세기 팔 장은 이 과정을 물이 감하여 묻이 드러나는 형태로 소개합니다. 이때 노아가 방주 밖으로 내어놓은 까마귀와 비둘기는 천지와 만물이 창조되던 때 진행 과정을 소개했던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와 같습니다. 아가서 오 장 십일 절이 검은색과 연결한 까마귀는 히브리어로 저녁을 의미하는 단어와 같은 어근을 가졌고 이와 대조되는 비둘기는 낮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며 낮과 밤을 나뉘게 하신 하나님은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가 이루어지게 하였는데 홍수에도 하나님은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홍수전에도 생물들과 사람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말씀하였는데 홍수에도 하나님은 생물들과 사람들을 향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말씀하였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한 것처럼 홍수 후에도 동일한 세상을 허락한 것입니다. 홍수전과 같은 세상이 홍수 후에도 펼쳐질 때 그 땅에는 홍수전에 아담이 있었던 것처럼 홍수 후에는 노아가 있었습니다. 아담이 하와와 결혼하여 가인과 아벨과 그리고 셋을 얻은 것처럼 노아도 그의 아내와 결혼하여 셈과 함과 야벳을 얻었습니다. 아담이 농사하는 자였던 것처럼 노아도 농사하는 자였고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없었던 것처럼 노아도 생명되는 피는 먹지 못했습니다. 홍수전의 아담의 역할이 홍수 후에 노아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아담이 된 노아는 이전의 아담과 다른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미 물심판을 경험하였기에 죄의 결과가 어떠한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홍수전의 아담과 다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무의 열매를 먹고 벌거벗은 아담처럼 노아는 포도나무 열매로 만든 포도주를 먹고 벌거벗은 자가 되었습니다. 창세기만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포도주는 피를 상징하는 것으로 노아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 명한 생명되는 피를 먹고 벌거벗은 자가 된 것입니다.
노아가 벌거벗은 자가 되었을 때 그의 세 자녀는 아담의 세 자녀처럼 두 그룹으로 나뉘어졌습니다. 아벨과 셋의 자리에는 셈과 야벳이 위치했고 가인의 자리에는 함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때 아벨과 셋의 자리에 선 셈과 야벳은 아벨이 양의 가죽으로 가족들의 수치를 덮어준 것처럼 벌거벗은 아버지의 수치를 덮어주었습니다. 창세기 공부 여덟 번째 시간을 통해 나눈 것처럼 아벨의 삶에 나타난 야토부, 곧 좋게 여겨주는 것이 셈과 야벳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하지만 가인의 자리에 선 함은 아버지의 수치를 보고도 이를 덮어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를 다른 형제에게 알려 아버지를 더욱 부끄럽게 하였습니다. 가인의 삶에 나타나지 않은 야토부, 곧 좋게 여겨주는 것이 함에게도 나타나지 않은 것입니다. 때문에 함은 가인과 같은 결과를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일로 땅에서 저주를 받은 것처럼 함도 아버지의 하체를 덮어주지 않은 일로 저주를 받았습니다. 함을 가나안으로 칭한 노아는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한다 말을 한 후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한다 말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지만 홍수전의 가인은 이 땅에서 승승장구했습니다. 그의 후손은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함의 후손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함의 족보에 등장하는 구스는 니므롯을 낳았는데 그는 세상의 첫 용사였습니다. 홍수전에도 네피림이라는 용사가 있었는데 홍수 후에도 홍수전과 같은 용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니므롯은 특별한 사냥꾼이었습니다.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냥꾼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그의 용맹함으로 여러 나라를 건설했습니다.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하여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 사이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했습니다. 그 과정은 창세기 십일 장이 소개하는 바벨탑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홍수 후에 사람들은 동쪽으로 이동하여 시날 평지에 이르렀고 그곳에서 자신의 이름을 내기 위해 성과 탑을 쌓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홍수전의 가인과 같은 모습입니다. 아벨을 죽인 가인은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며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쌓았습니다.
니므롯의 주도로 시작된 시날의 성과 탑은 구별되고 분리되어야 할 셈과 야벳의 후손들이 함의 후손과 한마음으로 섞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홍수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아 셈의 후손과 가인의 후손이 섞이게 되었는데, 홍수 후에도 하나님이 택한 셈과 야벳의 후손이 하나님을 등진 함의 후손과 섞여서 성과 탑을 쌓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원인을 하나의 언어와 하나의 말에서 찾았습니다. 사람이란 존재는 모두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그냥 내버려두면 하나님의 뜻을 떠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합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원천적으로 이러한 일을 하지 못하도록 시날에 모인 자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였습니다. 서로 알아듣지 못할 때만 그들이 하던 일을 멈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창세기 팔 장 일 절을 중심으로 원역사의 구조는 데칼코마니의 모습을 보입니다. 홍수 후의 사람들은 홍수 이전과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천지창조와 같은 세상을 홍수 후에도 허락하였고 아담과 같은 노아에게 기회를 주었지만 노아는 아담과 같이 벌거벗은 자가 되었습니다. 홍수전의 셈과 야벳을 가인으로부터 구별하고 분리한 것처럼 홍수 후에도 셈과 야벳을 함으로부터 분리하였으나 홍수전과 같이 홍수 후에도 이들은 구별되고 분리되지 못했습니다. 홍수전에 네피림이라는 용사가 있었던 것처럼 홍수 후에는 니므롯이라는 용사가 있었습니다. 홍수전에 가인이 동쪽으로 떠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쌓은 것처럼 홍수의 사람들도 동쪽으로 떠나 자신의 이름을 내기 위해 성과 탑을 쌓았습니다. 다시 기회를 주었지만 사람이란 존재는 이전의 잘못을 반복했습니다. 달라지는 것 하나 없이 홍수전에 행한 일을 홍수 후에도 행하였습니다. 때문에 노아의 번제를 받으신 하나님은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하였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을 보면 홍수전에도 사람의 마음은 계획하는 바가 악하였는데 하나님은 홍수 후에도 사람의 마음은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다 말씀하였습니다. 이때는 노아가 방주에서 나온 때로 당시의 노아는 벌거벗은 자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정결한 제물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이란 존재는 다시 기회를 줘도 다시 죄를 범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않을 것이라 말씀하였습니다. 물심판은 물이 감하여 묻이 드러나면 다시 기회를 얻는 심판으로 하나님은 다시는 이런 방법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심판은 불심판입니다. 불심판은 물심판과 달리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이 보여주는 것처럼 불심판은 완전하고도 완벽한 심판입니다. 소돔을 나온 롯의 두 딸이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 없다 말한 것처럼 불심판이 임한 곳에는 사망이 왕노릇하며 다시 기회를 얻어 새로운 삶을 꾸려갈 수 없습니다. 불심판이 마지막이고 불심판이 끝입니다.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내가 에덴 동산의 아담이라면 선악과를 먹을까란 질문에 창세기의 원역사는 우리도 아담처럼 선악과를 먹을 것이라 답합니다. 홍수의 사람들이 홍수전의 사람과 다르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 홍수의 사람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수백 번 기회를 줘도 우리는 언제나 선악과를 향해 손을 내밉니다. 나는 다를 것이라 생각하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그 뜻을 따르지 않는 우리의 모습은 영락없는 아담입니다. 담배갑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담배를 입에 문 사람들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죄를 벗하여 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앞에 남은 것은 물심판이 아닌 불심판임에도 노아처럼 다시 기회를 얻어 스스로를 구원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창세기의 원역사는 물론이고 성경 전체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다시 기회를 줘도 우리는 다시 죄를 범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습니다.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알아도 사람의 마음은 계획하는 바가 악하여 영원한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소돔의 롯이 심판에 대해 들었고 그 사실을 사위들에게 전했지만 소돔 떠나기를 지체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하실 것을 알고 또한 그 사실을 전할지라도 스스로의 힘으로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썩어질 것들에 갇혀 불타 없어질 세상과 운명을 같이 하게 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지체하는 롯을 소돔 밖으로 인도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구원은 언제나 실패하지만 하나님이 맡으신 구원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배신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배척하며 백성들이 조롱해도 예수님은 묵묵히 십자가로 걸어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였습니다. 처음부터 우리의 실패를 알고 계신 하나님이 자신의 죽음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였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킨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불심판이 임하기를 간절히 기다리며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예수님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에 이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불심판 가운데 롯을 건져낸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도 불심판 가운데 건져내 하나님 나라로 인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끊이지 않는 이 땅에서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함으로 살아갑시다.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 수없이 많이 다짐했지만 여전히 같은 죄를 짓고 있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아담이라면 다른 선택을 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지만 우리의 삶은 아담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에도 할 수 없는 한 가지를 행하여 죄를 범한 아담처럼 우리는 허락된 많은 것들을 뒤로하고 허락되지 않은 것에 마음을 뺏깁니다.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하였는데 우리의 마음은 새하늘과 새 땅이 아닌 불타 없어질 이 땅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롯의 손을 잡고 소돔에서 건져낸 것처럼 우리를 이 땅에서 건져내 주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이 땅에서 벗어날 수 없사오니 위로부터 나고 위로부터 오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삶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것을 믿사오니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의 승리로 우리의 삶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스스로 구원에 이룰 수 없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은혜와 자비로 구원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두 손을 잡고 계신 성령의 인도하심이 스스로 구원에 이룰 수 없어 오직 은혜만을 갈망하는 모든 성도들과 영원토록 함께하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